둘, 셋.
요런 건 좀 닦아주고 가야겠다.
음, 소금 후추. 아, 후추.
후추?
응.
후추 거기. 여기 이게 등갈비에다가 소주를 반병 놓고 삼십, 삼십 분, 삼분의 일?
삼분의 일. 한 컵, 한 컵.
한 컵?
음. 종이컵으로 한 컵.
아, 종이컵으로 한 컵.
원래 정종을 써야 되는데, 정종이 있었어?
정종 있는데? 어, 나 정종 있어.
항상 나는 정종을 쓰는데.
그럼 정종 거 꺼내?
그래, 정종으로 이거를 씻어내야 돼.
아, 아, 알았어.
정종 한 컵. 정종.
정종 한 컵? 응. 아니, 두 번째 서랍 밑에 채반.
이거?
응. 두 번째 서랍에 두 번째 서랍. 응. 청주는 얼만큼 넣는 건데?
씻어내.
아, 그냥 씻어낸다고.
그러면 돼지 잡내를 나왔던 핏물까지 싹 씻어버리려면.
음. 끝?
아니, 일단 소금, 후추.
잠시.
Shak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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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ake. 너 글로 가서 각 잡을게. 아, 자, 한번 열어보자. 유격이 얼마나 나오나. 자, 다시. 자, 슛! 사과같이.
예쁘네. 음.
무슨 스킬이 좋은데요? 매실액? 얼만큼 넣는 거야? 한 스푼? 또 더 이러고 얼마나 있어?
삼십 분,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.
이거 뭐 만든다고요? 이름.
마늘, 버터, 전복구이.
탄마늘이 없는데? 그럴 땐 어떡해?
마늘로 하면 돼요. 마늘 기름을 내서
아, 갈아놓은 마늘밖에 없는데?
상관없습니다. 알았어요.
이건 이러고 얼마나 있는데?
아니, 그냥 바로 할 거야.
아, 바로? 엄청 비장한데? 음. 또? 그걸 다 넣어? 와우. 또.
불을 켜주세요.
마늘 기름이야? 이게? 마늘 버터? 제목을 몰라야 되나?
버터 마늘.
더 마늘?
마늘 기름을 내는 거지.
오, 엄청 크리미해지고 있네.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건데?
이제 얘를 올려서,
음. 얘가 바글바글 끓을 때 뭘 하나?
음, 바로 이제 얘가 온도가 완전히 올라와서,
음. 습 같아.
음, 맞아.
이거 여기다 하면 끝이야?
아니,
그럼.
로즈마리.
아, 로즈마리를 넣고.
지금 주세요. 로즈마리 향을 내야. 어우, 불 가까이 하면 안 돼요.
꽤 많이 넣네. 난 이걸 넣을 때 단점이 있어.
음,
여기 만약에 얘를 넣고 했다. 그러면 전복에 얘가 다닥다닥 붙어 있을 거 아니야.
그럼
어, 그거 띄어야 될 것만 같아.
괜찮아, 괜찮아. 씹어 먹어도 돼. <laughs> 로즈마리 맛있어.
항상 이거 먹을 때마다 이걸 띄어야만 할 것 같아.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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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괜찮아. 한 번씩 씻어주는 느낌?
간은 언제 해?
안으로 넣어서 소금 간, 소금 후추 하면 돼요.
응? 간. 음.
끝나서 이 모든 음식에는 후추는 타면 맛이 없어지니까 후추는 항상 어, 마지막에 이렇게 넣어서 어, 칼집을 내놓은 부분에 충분히 벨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. 그리고 살짝 줄이겠습니다.
어, 내렸어.
됐어요. 그냥 충분히 스미도록 해주세요.
어, 예쁘다.
뒤집으면 더 예뻐요. 불을 대야 하기 때문에 위생장갑을 낍니다. 뒤집듯이, 뒤집듯이.
뜨거운데 언니 하나 더, 숟가락을 하나 더 있나?
괜찮아요. 괜찮아요. 어, 괜찮아요. 괜찮아요. 이게 너무 익어버리면 질겨지니까 또 항상 할 때는 이 상태에서 소금 후추.
소금,
자, 손을 잠깐 씻겠습니다.
소금 안 하고? 후추?
네. 후추.
지글지글. 어우, 냄새 좋아지고 있어. 소금 했고. 후추. 끝?
네, 끝.
이제
끝. 깻잎을 채 썰어서 네, 먹을 때.
얹으면 좋지. 근데 없으니까 패스.
응, 네, 했어요.
끝?
오케이, 끝. 더, 어, 로즈마리 덕분에.
네, 괜찮은데요? 음. 음, 향이 이제 먹어봐.
아, <laughs> 언니 먹어,
먹어봐.
한 입 먹어봐.
언니 먹어.
맛을, 맛을 알아야 그 느낌을 전달이 가능해.
먹어봐. 음, 음.
음,
언니도 하나 드세요.
아니요, 저는 지금
음.
응?
먹는 시간이 아니라.
아, 저.
오.
겨자씨가 또 이렇게 터지면 겨자씨 이거
언니, 잡사보세요. 고마워요. 언니도 먹어봐.
안 먹는다니까.
괜찮아.
드세요. 하나
언니 너 나
언니야.
드셔보세요.
아. 먹어봐, 언니.
간헐적 단식.
아. 아우, 정말.
아, 하하.
나나 먹어야겠네.